제 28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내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루하살과 이다하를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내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을 마음에 취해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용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당 죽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충패와 애봇과겉덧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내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당 죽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입니다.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바지 둘을 달아 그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꽃 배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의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두 보석에 새겨 금태에 물리고 그두 보석을 에봇의 두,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따온 사슬을 그테에 달지니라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흰색 실과 가늘게 권 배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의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조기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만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만호 벽옥으로 다 금태에 물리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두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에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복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노권처럼 따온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곧 흉패 위두 끝에 그두 고리를 달고 따온 두 금사슬로 흉패 두끝두 두 고리에 꿰어매고 두 따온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애보다두어깨바디에 금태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과 안쪽 곧 에봇에 닿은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두 어깨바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곧 정교하게 짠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로 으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송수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류를 수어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송류한 한 금방울 한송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있고 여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와께 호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반 전면에 있게 하라. 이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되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배실로반 보소 옷을 짜고 가는 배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내형 아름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부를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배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름과 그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다제 29장. 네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지사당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 없는 순양 두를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에 담고 그것을 광주에 담은 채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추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애봇 받침 고덧과 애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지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 문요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재단 뿔들에 바르고 그피 전부를 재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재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이다. 너는 또 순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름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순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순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뒤에 뿌리고 그 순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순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순양을 택하고 아름과 그 아들들은 그 순양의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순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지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뿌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뿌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의 피와 관유를 가지다가 아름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불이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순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껍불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오른쪽 넓적 다리를 가지라. 이는 미임식의 순양이다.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이다 너는 아론의 위임식 춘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기신이다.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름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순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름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기시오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름의 성인은 후에 아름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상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해 동안 그것을 입을지라. 니 너는 위임식 순양을 가지다가 거룩한 곳서 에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순양의 고기와 방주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재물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다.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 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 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라. 니 너는 내가 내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하여 일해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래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네가 제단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년된 어린 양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십 분의 일 에바와 지은 기름 사 분의 일 흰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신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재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편막문에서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해마과아 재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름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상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니 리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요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국당에서 인도해여낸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요원이라 제29편 다윗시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련으로 들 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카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타게 하시고 삼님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